곡괭이 이렇게 두 개씩 나오나? 아니네. 아야! 이 씨발 놀랬잖아! 왜? 나 지금 모래 캐는 누나. 나 화염저항 만들 거야. 우리 집 모래 캐지 말라고? 모래요 인테리어야? 아 그래? 오케이. 야, 정탐이, 넌 화염저항 얻을 생각 마라. 난 화염저항 모두에게 주려고 내 목숨 걸고 갔다 왔는데 모래를 그깟 모래! 아, 왜? <laughs> 알았어, 나 줄게. 줄라고 <laughs> 했어. 쫄기는 어? 쫄기는 그냥 쫄면이야 그냥. 내가 이거를 모두를 위해서 가져왔지. 됐어. 헉? 뭐야? 사라졌는데? 어색한 물약이 됐는데? 이제 마그마 크림을 해? 되라 되라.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redstone 가루 넣으면은 화염저항 좋아요. 그러면 8분이 되는 거야? 오케이. 8분. 끝난 거야? 끝난 거야? 빼면 돼? 오케이. 됐어. 아, 좋아요. 척척 박사지 쩝쩝 박사야. 쩝쩝 박사입니다. 쩝쩝 박사 마시로. 뼈가루 안 됐어 아까. 밍. 자라라. 무럭무럭 자라라. 자랐니? 이거 다 자란 거 아니야? <laughs> 기다리라고. 알았어. 응. 그럼 지금은? 아니, 개늦게 자라는데? 인챈트하고 올게 그러면. 알겠지? 잘한 건가? 이거 다 잘한겨? 아니야? <laughs> 아니 언제 자라! 하나 다 자랐나봐. 아 그러네. 됐어. 갔다 올게. 두 개 얻었다. 랄랄룰랄룰랄룰랄룰랄라. 당근 넣고 마그마 크림? 당근 당근. 이거 넣으면 되지? Redstone인가? 됐다. 야간 투시. 우! 개 좋아. 잠깐만. 여기서.